다음은 제야의 고수 강원도.
긴장했죠. 산채를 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천하일미가 될 수 있을까 긴장된 마음으로 갖고 나갔어요.
강원도를 대표하는 산나물 곤드레로 비장의 무기인 황기간장을 활용해 곤드레 밥부터 곤드레 가자미 조림, 소고기 곤드레 말이 편채 등 푸짐한 곤드레 한상을 선보였습니다.
저걸로 상위 클래스가 갈 수 있을까? 그 누구나 다 곤드레라는 것이 느낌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거를 심사위원들이 저걸 과연 맛있다고 평가할까?
비교적 평범한 일품 식재료를 선보여 모두의 걱정을 한몸에 받았던 강원도. 과연 어떤 심사평을 받을까요?
가슴이 두근두근.
긴장한 강원도 도전자들을 향해 미소를 짓는 심영순 심사위원. 그 웃음은 무슨 의미일까요?
양념장으로 먹었을 때 곤드레 향이 살아있어서 아주 맛있었습니다. 더 토속적이고 지역의 맛을 잘 내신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정말 평범한 재료로 이렇게 맛을 끌어내신다는 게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특히 제가 감동받은 거는 이 곤드레밥이랑 같이 먹은 이 된장하고 이 황기간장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죄송스럽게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 한식대첩 지난 시즌과 시즌 쓰리를 통틀어서 오늘의 이 밥이 단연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았죠. 어떻게 표현을 할까? <laughs>
너무 좋았죠.
그냥 저희는 계속 고개를 한 그전부터 백 번 구부리지 않았나 싶어요. 그냥 이렇게.
진짜 반전이 반전이죠.
칭찬해주고 싶죠.
그런 식객이 나올 만한 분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식대첩 그 세 번째 이야기.